소원아, 나 아까 진짜 너가 너무 보고 싶었어.
네.
너 형이 혼자 얼마나 무서웠는지 감이 와?
<laughs>
너 혼자 너 그 오토바이 뒤에 차 뒤에 타고 가면서 아 형이 이 길을 혼자 와야 될 텐데 그 생각했어?
네네. 네. 네네. 어, 왜냐면 길 하나밖에 없, 없어요.
어.
그런 그렇지만 어려워.
어.
약간 무서운 길인데 형이 올 수 있는지 없는지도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예요.
어. 어. 잠깐만. 와.
한번 꼴레 사나?
와, 진짜.
ហើយមិនបានស្គាល់គាត់
អូយខ្ញុំ មិត្តភក្តិ ទេតាំង ពីខ្ញុំរៀនទី ដប់ហ៎ ហើយខ្ញុំ មកនៅនេះពីរឆ្នាំហើយ
한소원 진짜 인기 많아. 어떻게 그래? 깜짝 놀랐네.
មកនៅ ហ្នឹង តាំង ពី ចុងឆ្នាំពីរពាន់ដប់ប្រាំបួន
갑자기 갑자기 소원이한테 어? 추 형 아니에요? 이러더니 추 그니까 추가 소원이 동생인데
អូ ណែណែ
អីចុងឆ្នាំពីរ ពាន់ដប់ប្រាំបួន
소원이 동생이랑 친구래요.
និយាយថាមិនបាន ស្គាល់ខ្ញុំដឹងឃើញតាម Facebook ហ៎
អឺលោកមុនខ្ញុំធ្លាប់ទៅធ្លាប់ ទៅផ្ទះឈូដែរ
와,
តែនៅខាង វែក
ហ្នឹងហើយហើយ ណាមួយអឺអាសាថតវីដេអូមកឈូមកអីចឹងណាណាមួយមុខ ដូចឈូទៀតចឹងណា
អូ 추 동생의 얼굴 담아서
응. 어. <gasps> 와, 진짜 신기하다.
ខ្ញុំមិត្តភក្តិ ទេតាំងពីនៅ high school ហើយ
아, 어, 어.
그러면 제가 추 전화 한번 해봐요. 초래 나게네.
អា បាទ
지금은 우리 동생 전화 통 어, 영상 통화하고 있어요.
추, 추 알로봉, 알로온. 그냥 좀 내양 뭐 패야.
ខ្ញុំឃើញថ្ងៃក្នុងវីដេអូនោះចឹងដល់ពេលចឹងទៅ ឃើញ
유튜브? 어, 우리 우리도 유튜브 봤어요.
우리 유튜브 봤대?
네네.
어.
អឺអបមក
에바방.
អរគុណបងបានបាន
진짜. 소원이는 어딜 가든지 아는 사람이 그렇게 너, 너 연예인 아니야?
진짜요. 그 친, 아까 아까 그 친구도 저는 전혀 몰랐어요.
캄보디아 연예인? 어.
근데 갑자기 어 조홍희님이요?
어.
이렇게 어 저는 연예인 될 느낌.
어. 유튜브 스타. 소원아, 형 두고 차 타고 가니까 어땠어?
네. <laughs> 진짜 차 타고 때는 흔들리고 홍우 생각 많이 했어요.
거짓말.
홍해 아니 진짜요.
깽.
괜히 없어요. <laughs> 죽을 뻔했어요.
<laughs> 어.
그냥 오토바이를 잡고 흔들어.
어.
그 아저씨가 온 저는
어, 막 해?
Family one 똑같아.
어.
근데 근데 형은 제가 모토이 고장났어요.
어.
그 차 타봤어요. 어, 어떤 느낌으로 나왔어요?
어. 아니, 맨 처음엔 진짜 잘 됐다고 생각했거든?
네.
왜냐면 그걸로 못, 못 오니까.
네네.
그래서 잘 됐다니까 혼자 가려니까 너무 막막한 거야. 캄보디아 말도 못 읽고.
네.
그래서 혼자 좀 무섭고 외로웠지. 소원이 엄청 보고 싶었어.
예.
그래서 형은 여기 영상에다 마, 남겼어.
<laughs>
소원아, 보고 싶다! 저희가 아까 보셨죠? 오토바이 뒷바퀴 고치는 게 이십오 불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한 명당 오만 원 쓰기는 이미 실패를 했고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그냥 막 쓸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호텔도 호텔? 호텔이긴 한데 좀 저렴한 호텔에 들어가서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지금 같이 여기 바다니까 그래도 해산물 먹으려고 왔어요.
네. 네.
우리 만약에 실패 안 했으면은 그냥 해산물도 못 먹고 그냥 라면이나 끓여 먹었을 텐데 차라리 실패하길 잘했다, 그치?
네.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오늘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데서 잠도 자고 잘 쉬었다가 내일 프놈펜으로 안전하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그래도 그 계산은 계속 할게요. 얼마씩 더 쓰는지.
예. 예. 정보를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생선도 팔고 오징어도 팔고 게랑 석화. 오, 말린 오징어 파네? 이거 처음 봤어.
와, 대박.
와, 대박. 맛있겠다. 이거는 이게 얼마였죠? 팔천 리엘.
하셨네?
어, 이게 얼마였죠?
아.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리엘.
네네.
그러니까 육 점 육 점 이오 불.
음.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하나 더 시켰어요. 새우.
아, 진짜요?
그렇죠. 이거는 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어, 진짜 맛있다.
대박. 진짜 맛있어요.
게도 살이 꽉 찼어요. 오, 이 집 잘하네.
와.
어콘.
어군.
맛있겠다.
수원아, 뭐가 제일 맛있어요?
어, 아직 안 먹었어요.
아, 잘 먹었지.
네네.
진짜 여기 다 맛있다. 다 먹었습니다. 밥도 하나 시켰는데 밥까지 다 먹었어. 맛있었어요? 진짜 힘이 난다, 그치?
맛있었어요. 네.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이거 제일 맛있어요.
새우?
새우 대짐.
새우튀김.
네.
아, 실패하니까 기분 더 좋네. 전부 다 해서 십칠 점 오 불에 먹었습니다. 콜라까지, 콜라 두 개에 밥까지. 수원아,
왜?
일어났어?
네, 일어났어. 몸이 엄청 아팠어요.
이틀 동안 오토바이 타서 그래. 바다 갔다 올까?
그래요? 지금 아침이니까 바다 가야죠.
응, 바다 갔다 오자. 어제 밤에 그냥 급하게 구글맵에서 친 호텔인데 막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좀 이쁘게 돼 있어요. 디귿자로 돼 있고 가운데 수영장 있고 우리가 잔 데는 여기입니다. 숙소. 바다 도착. 약간 서해, 서해 느낌 나요. 동해보다는 약간 서해 느낌이 나고 그렇게 막 물이 엄청 깨끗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쁩니다. 바다에 도착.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다.
네. 근데 생각보다 조금 안 이뻐요. <laughs>
<laughs> 아니야, 이뻐. 근데 막 여기서 수영하거나 그럴 순 없을 것 같은데?
예, 맞아요.
물이 너무 좀 모래랑 같이 있는 물이어가지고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서해, 서해, 동해 말고 동해는 물 깨끗하잖아.
네네. 맞아요.
여기 근데 진짜 와, 생각보다 안 이쁜데 생각보다 이뻐요. 생각보다 안 이쁜데 진짜 생각보다 이뻐요. <laughs> 이, 어?
게이다.
오, 진짜 게다. 살아있는데?
살아있는데?
어.
오, 게이다. 오! 들어.
사라졌어.
오!
진짜 큰데? 아니, 게가 진짜 많아요. 여기 지금 계속. 저기 또 있고. 와, 이거 오늘 완전 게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게 많이 먹어야지. 아니, 진짜 엄청 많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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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길가에 있어, 그냥. 오, 얘 뭐야? 이거 먹고 있었나 봐. 게가 게를 먹네요? 일 타 이 피.
와.
와, 진짜 많다, 우리. 우리, 진짜 거기다 라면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우리 오늘 어? 네?
이거 피부에 좋은 거 알아?
이거?
어, 이거.
어.
진짜. 이거 진짜 피부에 엄청 좋아.
오, 맞아요. 저 외국들은 이거 발라서 햇빛 햇빛 자는 거예요.
응. 어. 응.
햇빛.
어때?មួយពាន់.
형 거짓말 아니야?
មួយពាន់.
오케이 오케이. 이천 리얼 드릴게요.
어. <laughs> 팁?
근데 거짓말 아니야, 형?
아, 진짜야. 근데 진짜 좋아.
어,
응.
오케이, 하나 더 있다.
어디요?
이, 어우, 이거 조금만 더 먹, 근데 괜찮아요?
오, 진짜 크네. 오, 크다. 진짜 크다. 어, 진짜 크다. 아.
대박 사건.
와, 개 커.
와, 진짜 크다. 맛있겠다, 그죠?
어, 어. 어, 우리 진짜 많이 잡았어. 이거 갖다 팔아도 되겠는데? Catch and cook. 우리가 잡, 우리가 직접 잡은 거를 이따가 또 먹어보자.
우리 많이 잡았어요. 네. 과연 얼마나 맛있는지.
온. 그냥 crab ចាប់ច្រើន. Crab.
ក្តាម
그다음 그다음 ច្រើន.
អានេះហៅក្តាមអីទេបង
그다음. <laughs> 별로 안 신기한가 보다. ឆ្ងាញ់ 니 ឆ្ងាញ់.
ហូបអត់កើតទេ ហូបបាន ចាហូបអត់បានទេ
ហូបអត់បាន មែន? 오. 소은아, 이거 못 먹는데.
그래요?
못 먹는데.
그러면 우리 다시 날라갈 것 같아요.
근데 왜, 왜 못 먹는지 물어봐 주라.
មិនបានគេអត់ញ៉ាំចឹងបង
គេញ៉ាំទេចាញ៉ាំ
뻘맨.
អាហ្នឹងគេអត់ញ៉ាំផងគេអត់ដែរញ៉ាំទេអាហ្នឹងបង
어,មូលហេតុអីបានគេអត់ញ៉ាំ
ហ្នឹង
근데 이거는 원래부터 안 먹고요.
아, 그래?
근데 이유가 뭔지도 모르, 모른대요.
음.